기가 막혀 막힌데 내가 했지만 머리 감기 싫어서 날 생각 못 쳤지. 날 떠나는 말들 뭘 해도 상관은 없지만 머리 빡빡 깎는 건 나 견딜 수 없어.
이대로 무너지면 절대로 안 돼. 뜨거운 가슴으로 다시 시작해. 나가는 길은 누구도 막을 순 없어. 하나, 둘, 셋, let's go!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창녕 시민 여러분들 소리 질러! 후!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프리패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프리패스 리더 김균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리패스의 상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리패스의 막내 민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리패스 성환입니다.
와우, 분위기 장난 아닌데요? 그죠?
너무 좋네요.
진짜 최고인데요?
자, 저희 이렇게 비사벌 문화제 막끌린 파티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즐거우신가요, 여러분? 즐겁나요? 저희, 저희 목소리 노래 부를 때 잘 들어가고 있죠? 잘 안 들려요?
안 들려요? 더 크게 하겠습니다.
안 들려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저희는 엠비엔 쇼킹나이트라는 그런 방송에서 준결승까지 진출한 팀이고요. 보신 분 계신가요, 혹시?
어, 어,
보였어요?
어,
정말.
안 봤잖아요.
쇼킹나이트 안 맞나요? <laughs>
유튜브에 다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고요. 바로 이 분위기.